어떤 술자리에서 서로 취하고 이제 기분 좋으니까 그분이 저한테 흥? 막 이렇게 웃으셨는데 제가 어? 왜 웃어? 라고 얘기하니까 너 내 표정 안 보이잖아. 막 이렇게 정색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튼 또 지팡이를 짚고 이제 지팡이 보행을 하시잖아요.
맞아요. 저, 예, 뭐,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혼자 다니니까 어쨌든 보행을 많이 하죠.
흰지팡이 보행을 하시는데 그러면서 생겼던 좀 에피소드들은 없나요?
일단 되게 붐비는 곳에 가면 사실 지팡이가 많이 이렇게 발로 차이는 경우가 많아요.
응, 응, 응. 아,
그래서 좀 난감할 때가 가끔 이게 파손되는 경우가 있기도 하거든요. 예, 뭐 밟히거나 뭐 그래서 휘기도 하고 혹은 부러지기도 할 때도 있었고.
음. 음. 실제로 교통사고 한번 난 적 있잖아요.
혹은 어, 맞아요.
지팡이. 예.
예, 얼마 전에 이제 보행 중에 차가, 예, 골목에서 나오던 차가 예, 지팡이의 끄트머리에 살짝 이렇게 타이어로 밟고 가셔가지고 지팡이가 망가졌던 적도 있었고, 음, 또 약간 점자 블럭 위로 이렇게 저는 보행을 많이 하거든요.
속상하네요.
근데 많은 분들께서 이제 사람이 많으면은 예, 점자 블럭 위에 이제 많은 분들이 서 계신 경우, 특히 스마트폰을 보고 계시던지 아니면은 뭐 일을 하고 계시던지 해서 어, 제가 오는 걸 알지 못하고 이렇게 점자 블럭에 서 계신 경우에는 이제 많이 부딪혀서 지팡이가 파손되거나 아니면은 그분이나 제가 다치거나 이런 경우가 어, 생기긴 하더라고요.
음. 어. 아. 여튼 흔히 말하는 사실 그 모세의 기적 같은 것들이라고 하잖아요. 지팡이를 딱 핀 사람이 이제 시각장애인이 지나가면 막 이렇게 길이 빵 열린다라는 얘기들도 있는데,
음. 네, 그런 얘기도 예, 우스갯소리로 저희한테는 있고요.
사실 근데 많지는 않으니까 그런 적들이 사실 이런 것들보다 이게 사실 현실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요.
예, 맞아요. 일단 자,
음.
또 지하철 이제 승강장에서 혼자 보행을 하고 있을 때 그 승차 위치에 점자가 적혀 있어요.
음.
뭐 여러분들 뭐 눈으로 보셔도 이제 몇 다시 몇이라고 이렇게 일반 글씨가 써여 있고, 맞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 그 밑에 점자가 이렇게 써있거든요. 예.
점자 이렇게 판으로 이렇게 찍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읽기 위해서 걸어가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문 옆에 서 계시거든요.
앞에 서 있거나, 예, 기대 있거나. 기대지 마시고 그래서 있는 건 아니긴 하지만 <laughs> 예.
음. 네, 근데 예, 맞아요. <laughs> 아, 이거 위험하니까 실제로.
예, 여튼 그렇긴 하죠.
음. 근데 정말 뭐 그 점자 블럭 위로 저는 어쨌든 사용해서 보행을 하고 있는데, 아, 많은 분들께서 이제 줄을 서실 때 점자 블럭 위에 이렇게 바로 서 계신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.
음, 음, 음. 음.
그래서 본의 아니게 저도 그분들에게 죄송한 상황이 되고, 또 그분들 또한 또 저가 지나가는 거를 몰랐다, 미안하다라고 해주시는 분들도 많아서 서로 조금 어, 어색한 상황이 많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, 이제 사실 그 시력에 대해서 좀 얘기를 잘 많이 해야 되는 게, 저는 이제 가까이 가면 표정 정도는 보이거든요. 근데 이제 어떤 술자리에서 누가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.
음, 아주, 예.
막 서로 취하고 이제 기분 좋으니까 그분이 저한테 태연아, 그러니까 그분이 저를 비웃는 상황이었어요, 되게.
음.
그래서 흥? 막 이렇게 웃으셨는데 제가 어? 왜 웃어? 라고 얘기하니까 너 내 표정 안 보이잖아. 막 이렇게 정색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그건 뭐 매너가 아니기도 하고 배려가 아니긴 하죠. 근데 이제 뒤에 물어봤어요. 너 나한테 왜 그렇게 얘기했어? 라고 얘기하니까 차별 없이 저를 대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. 근데 이건 사실 차별보다는 최소한의 좀, 그러니까 왜냐면 그분이 애초에 저를 시각장애인이라는 걸 알고 있었고 하니까 뭐 그렇게 얘기한 걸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뭔가 시각장애인에 대한 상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. 사실 저는 아직도 그런 얘기가 되게 오래전에 있었던 얘기도 불구하고 꿈이 나와요.
기억이 많이 남는군요.
가끔씩 그런 트라우마가 생겨요.
제 친구 중에서도 이런 일은 있었던 것 같아요. 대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 보면 사람들하고 많이 만나고 친해지기도 하잖아요. 어떤 비장애인 친구가 어, 저처럼 이 아직 아예 보이지 않는 전맹 친구에게 형한테는 뭐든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.
음,
왜? 했더니 어, 형 뭐 장애인이잖아. 안 보이잖아. 이런 얘기를.
장애인들끼리라도 사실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말, 말에 대한 것도 있고, 뭔가 어려웠던 에피소드들, 어쩌다가 이제 상처받았던 그 상처꾸러미가 됐는데,
예. 음. 음. 일단은 참 뭐 그렇죠. 사실 저희의 일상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고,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항상 이렇게 어두운 것만은 아니지만 어려웠던 점이 주제인 만큼 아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어요.
음, 음, 음.
그리고 뭐, 예.
아니, 저희 이제 이런 오해가 안 생기면 될 것 같아요. 시각장애인 이 앞에 두 사람은 늘 우울하고 <laughs> 늘 상처를 받는다.
음, 예, 예, 그럼요.
아니거든요. 예, 저희 무지 행복해요. 예.
예, 저 맞습니다.
예, 맨날 행복하고, 예, 엄, 엄청 방송하고, 예, 엄청, 방송하고 아니, 엄청 행복하고, 예, 엄청 웃으면서 지내고 있는 밝은 사람들입니다.
상당히 예, 지금 절, 예, 절제된 방송하고 있고요. <laughs> 어. <laughs> 그렇죠. 행복, 행복하네요. 음, 맞아요.
근데 사실 이렇게 밝은 사람들일수록 이제 내면에 좀 안에 숨기고 싶은 것들이 있는 것처럼 저도 그런 상처들이 있는, 있었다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 참 좋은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음. 아, 예. 아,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다. 이런 거죠?
예, 그렇죠, 그렇죠.
예.
그런 거죠.
음.
근데 참 나중 와서 이제 얘기를 하는, 미안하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배려하고 서로에 대한 매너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음. 뭐, 장애 여부와 상관없이 예의 지키는 거는 우리 모두 다 소중한 사람들이니까.
동방예의지국입니다. 예, 뭐 그쵸, 그럴 수 있죠.
예, 예, 그죠. 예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여하튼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네.
오늘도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